안녕하세요. WS 정진규 센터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센터에서 보상 관련 강의를 한 것 중에서 종합건강검진과 알릴의무사항 위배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인GA 더블유에셋 영업가족분들도 당연히 아셔야 될 내용이고 또 일반 고객분들에게도 필요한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보험분쟁조정위원회의 사례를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05년에 피보험자, 이자 계약자가 종합건강검진을 받았고 고콜레스테롤, 간내 석회화, 만성 경부염이라는 검진 결과 소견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계약자는 이 내용을 고지하지 않고 계약을 했고, 보험회사는 이 피보험자 계약자께서 보험금을 청구했을 때 조사를 통해서 이 사실을 발견하고 보험금은 지급했지만, 즉 알릴의무사항 위배와 인과관계 없다 해서 보험금은 지급했지만 알릴의무 위배로 해서 계약을 해지했습니다. 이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겠습니다. 즉 계약자이자 피보험자의 주장은 감기 몸살이나 통원치료 같은 걸 받은 적은 있지만 진단이나 치료한 사실은 없다. 또 건강검진을 받았긴 했지만 재검을 받으라, 치료를 하라는 소견을 통보를 받은 적은 없다. 따라서 알릴의무 위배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주장했고요. 보험회사는 피보험자께서 2005년 7월 25일, 즉 계약하기 전에 종합건강검진 결과 내용 중에 콜레스테롤이 높고 간내 석회화가 있고 만성 경부염의 소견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만약에 알렸다면 보험회사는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다. 따라서 알릴 의무 위배로 해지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중재위원회에서는 다음과 같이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계약자 피보험자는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실대로 알려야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청약서 사항의 질문 사항에 건강검진에 나타난 결과에 대한 부분이 알릴의무 사항에 해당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청약서상의 질문사항 중에 4번입니다. 4번. 최근 5년 이내에 다음과 같은 병명으로 의사로부터 진찰, 검사를 통하여 진단을 받거나 치료, 투약, 입원, 수술, 정밀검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여기서 5년 이내에 다음과 같은 질병에 해당하는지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질병, 암, 백혈병, 고혈압, 협심증, 심근경색, 심장판막증, 간경화증, 뇌출혈, 뇌경색, 당뇨병, 에이즈, 즉 11대 질병입니다.
이 피보험자는 다음과 같은 11대 질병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4번 알릴의무 사항에는 고지할 게 없었습니다. 그러면은 4번 말고 10번 알릴의무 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단순히 건강검진을 위해서 종합검진을 받았습니다. 10번 최근 5년 이내 의사로부터 진찰, 검사를 받고 그 결과 입원, 수술, 정밀검사를 받았거나 또는 계속해서 7일 이상 치료 또는 30일 이상 투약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아시다시피 앞에서 보신 것처럼 이분은 콜레스테롤이 높다, 간내 석회화 소견이 있다, 경부염 소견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받았지만 그것을 통해서 정밀검사를 받거나, 즉 심전도 방사선 건강진단 다시 받거나 또는 7일 이상 투약을 하거나 30일 이상, 7일 이상 치료를 하거나 30일 이상 투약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10번 알릴 의무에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보험계약에 있어서 고지 의무 위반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피보험자의 중대한 과실이 있어야 합니다. 즉 고지하여야 될 사실을 알고 있지만 현저한 부주의로 고지하지 않거나 잘못했을 때 이 부분을 이제 중대한 과실이라고 보는데, 이 피보험자는 청약서상 계약 전 알릴의무상의 질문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즉 소변 검사 결과 일부 이상 소견과 경미한 이상 소견이 발견됐다라고 하는 의견만 있을 뿐 별도의 정밀 검사를 받으라든가 또는 치료를 받으라고 하는 소견이 없었고요. 또 알릴의무사항의 질문지에 해당하는 11대 질병에도 해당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보험회사가 계약을 해지하는 것은 부당하다라고 판단됩니다. 여기서 시사하는 바, 보험계약자, 피보험자 또는 보험설계사 마찬가지입니다. 알릴의무 사항에 대해서는 알릴의무사항 질문지에 해당하는 것을 정확하게 읽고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체크하는 것으로서 알릴 의무에 대한 책임이 완수된다. 이 부분을 명확히 하시고 계약에 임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WS 인천센터장 정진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